원래 베트남은 우리가 예전에 이제 사자성어에 나오죠. 오월동주.
어,
이제 오나라, 그리고 월나라. 베트남이 이제 월남 아니겠습니까?
네.
이제 위엔난이라고 하잖아요. 그 중국어 발음으로 위엔난이에요.
어.
이 그 영어로 이제 베트남이잖아요.
아, 맞아. 베트남으로 못 알아듣는다면서요?
예, 베트남 이렇게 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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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베트남 이렇게.
아,
그래서 이제 월남 오월동주, 거기에 월나라가 이겁니다. 거기에서 나온 게 오나라와 월나라가 철천지 원수잖아요.
음, 어,
와신상담도 거기서 나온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베트남 전쟁이 있었죠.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부터 천구백칠십오 년도까지 해서 이제 미국과 철천지 원수였는데, 특이한 사실은 북한과 미국의 회담이 베트남 하노이 수도에서 열렸다는 거.
음, 어,
뭔가 상징적이지 않나요?
상징적이기도 한데 뭔가 뜬금없어요. 왜 글로 갔, 간 거예요?
뜬금이 없지 않습니다. 세계적인 외교는 영원한 적국도 우방도 없는 겁니다.
아,
베트남이 미국과 철천지 원수를 하다가 천구백구십오 년도인가 육 년도에 개혁개방 노선을 펼치면서 미국과 손을 잡은 거예요.
음.
그러면서 베트남이 중국을 견제하거든요. 자기네들의 이제 중간자적인 위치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과 손을 잡으면서 작년인가 재작년에 어마어마한 사건이 벌어졌죠. 미국 군함이 베트남, 사실 베트남 전쟁 자체가 그 통킹만 사, 통킹만 사건이라고 미국이 이제 조작해서 일어난 전쟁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제가 좀 너무 어려워서 잠깐 제가 뭐, 무- 아니, 무식한 질문 하나 했겠는데, 베트남 전쟁 왜 일어난 거예요?
말 끊어가고, 예. 베트남 전쟁 자체는 사실은 이제 그 베, 아, 이거 또 이름 어려워지는데 역사 얘기 조금 하면, 그 베트남은 프랑스가 지배를 했어요.
어,
이제 프랑스가 지배를 하다가 이제 우리 이제 위인전에 자주 나오는 드골, 이제 프랑스 대통령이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었, 있어요? 어,
아, 샤르 드골
그래서 이제 그렇죠, 이제
아, 예.
공항 이름.
그렇죠, 그렇죠, 이제 히틀러한테 점령을 당해가지고 자기네도 점령당해가지고 지금 울고 있는 판국이어서 이제 베트남이 이제 그 자기네가 지배력이 약화돼 있을 때 일본이 이제 대동아 전쟁을 딱 하면서 인도차이나 반도를 다 먹었거든요.
<laughs> 아, 예, 예. 어, 예, 어,
그래서 이제 그 일본이 지배를 하다가 패망했잖아요, 일본이.
음,
그래서 이제 베트남이 이제 독립만세 해가지고 막 좋아했는데 완전 우리나라랑 똑같아요.
음, 아,
독일이 졌잖아요. 독일이 동독 서독 갈렸잖아요.
음.
일본이 졌잖아요. 왜 한국이 위아래로 갈리는데?
아, 그건 알죠.
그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똑같잖아요.
예, 예,
그죠? 똑같아요. 이 베트남도 이제 일본이 패망했는데 프랑스가 어쨌든 전승국이고 강대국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스가 다시 온 거예요.
어,
야, 잠깐 빌려준 거야. 우리가 잠깐 우리 그래서.
어,
그래서 남쪽을 프랑스가 지배를 하고 북쪽을 이제 호치민 그 공산군이 지배를 한 거예요.
아,
그런데 베트남 전쟁 자체는 이 북쪽에서 북, 남침을 한 거나 남쪽에서 북침을 한 게 아닙니다.
음,
이 남쪽에 이제 그 프랑스는 뭐 어떻게 하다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 이제 미국이 이제 그쪽을 이제 강대국이니까 이제 잡았는데 거기에 이제 정부가 이렇게 했는데 애들이 또 부정부패가 워낙 심했어요.
아, 남쪽에, 베트남 애들 남쪽에.
그렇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거기에 있는 애들이 이제 반정부군을 그 안에서 또 이렇게 한 거예요.
음,
근데 이제 미국 입장에서 그 뒤를 조종을 호치민이 하는 거다.
어, 북쪽에, 예,
호치민이 하는 거다. 위쪽에서, 북쪽에서. 근데 걔네들을 베트콩이라고 하거든요.
어, 어.
게릴라 전선. 그거 싸운 거예요.
그 미국하고 베트남하고 싸운 거잖아요.
미국하고 베트콩이랑 싸운 거예요.
어, 아,
북쪽이랑 싸운 게 아닙니다. 베트콩들이랑 싸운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뭐 사실은 이제 북쪽 그 호치민이랑 싸운 게 아니고 이쪽으로 이렇게 하는 건데 베트콩들은 심정적으로는 당연히 위에 가 있고 이제 사실은 지원을 일정 부분 했겠죠, 솔직히.
베트콩들하고, 음, 음, 음,
그런데 거기서 이제 그렇게 십수년을 이제 미국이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진 거죠. 그 트럼프 거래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굉장히 저희 쪽에서는 이제 베스트셀러인데 트럼프 거래의 기술에 입각해서 지금 요 정상회담을 제가 분석을 해봤거든요. 이제 어, 저 혼자 분석한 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미디어나 이런 것들 다 종합해서 이제 취합을 해보면 얘기가 나옵니다. 그 트럼프의 개인 변호사였던 그 마이클 코언인가 하는 변호사가 지금 청문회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지금 미국에서는 그 북한이라는 미미한 나라와의 정상회담이 헤드라인을 장식을 못하고 있었어요. 그 코언 변호사가 이제 러시아 스캔들 관련해서 청문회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트럼프한테 불리한 얘기만 계속하고 있었거든요. 그게 계속 헤드라인으로 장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트럼프가 인터뷰에서 얘기를 합니다. 그거 보고 있었어요. 정상회담 중에.
트럼프가 얘기한 게, 예.
코언 청문회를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서 트럼프가 하는 말이,
그는 오 퍼센트의 진실과 구십오 퍼센트의 거짓말. 그 나와 있는 걸 종합을 해보면 굉장히 특이한 사실이 있어요. 원래 국제적인 정상회담은 이 짝을 맞춰야 됩니다.
어, 음,
이 대 이, 삼 대 삼. 근데 첫째 날 만찬 때까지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실무진의 합의 초안을 서명할 수도 있었던 거예요.
아,
근데 둘째 날에 코스형맨이 하나 나타납니다.
어,
존 볼튼, 국가안보보좌관. 북한을 침공하자는 주의.
코스형 조직 대표랑 관계없죠.
그 볼튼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 대 삼이 됐어요.
음, 아,
미국이 사야. 그게 삼이야. 김정은이 이상하게 생각하죠.
어,
그래서 볼튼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앞세운 거예요. 트럼프가 헤드라인 장식을 해야 되는데 이대로 가면 불리한 거예요.
음, 음,
국내 정치가. 그래서 볼튼을 앞세워서 악역을 한 겁니다. 볼튼은 자, 당연히 꼰대거든요. 자기 할 얘기만 하거든요.
어, 음,
북한 침공하자 조지자라는 주의고 그 볼튼이 나오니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인터뷰를 보면 영변 플러스 알파 요구를 했어요.
음.
없애라고 그거를.
그것도 없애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게 몇 개 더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없애라.
아, 영작 가능합니까?
그럼 우리가 너네 경제 개발 해줄게.
어, 전문 용어가 나요.
확실해. 원스톱으로 가자. 예, 그래서 이제 그 완전히 무시하는 행동이고 어, 김정은이 아, 우리 시간이 급한데 라는 얘기가 또 나옵니다.
영작. 음, 아,
영상으로. 그래서 이제 그 십육 년 이후의 제재 중에 몇 가지만 풀어달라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북한이.
어, 어,
북한이 나중에 새벽에 기자회견을 했어요. 근데 사실 십육 년도 이후의 제재는 북한이 제일 아파하는 제재거든요.
아,
그러면은 미국 입장에서는 뭐야, 확답도 안 줬는데 또 그 제재를 해달라, 해제해달라고 하면은 그래서 전면적인 해제라고 이 인터뷰가 나간 겁니다.
풀어달라고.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트럼프는 미국 내의 정치력 회복을 위해서 현재 수준의 합의는 의미가 없어서 방향을 튼 거예요.
음,
그런데 한편으로는 김정은도 영변 핵시설에 대해서 가치를 과대평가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영변 핵시설만 해주면 이거 해줘라. 원래는 금강산이나 이런 정도만 해주는 걸로 저는 알았거든요. 그래서 완전히 실무진에서 하는 게 지금 어우러진 거예요. 거기서 인터뷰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아베 총리 언급을 몇 차례 합니다. 근데 그거 아십니까? 좀 있으면 일본이랑 지금 미중 무역 합의하죠.
네.
요 다음 타자는 일본이거든요. 일본한테 그 얻어내려고 한 거예요.
미국이?
그렇죠. 트럼프는 그냥이 없어요. 다 얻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아베는 지금 엄청 좋아하고 있어요. 자기도 자기 국내 정치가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자기네 뭐 납치자 문제나 이런 거 일본 입장에서는 분명히 그게 할 수 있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제 주가 아니니까 자꾸 이제 말도 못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트럼프가 언급해주니까 아베 입장에서 좀 올라가고 희희낙낙하고 무역 좀 더 줄게, 이 상황을 트럼프가 이제 만든 거예요. 이게 외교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아, 믿을 놈, 믿을 놈 없네.
그렇죠. 원래 그런 거예요.
아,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에어포스 원으로 돌아오면서 제일 먼저 전화한 사람은 아베일까요? 우리 제인이 형일까요?
제인이요.
저는
제인이요.
당연히 제인이
제인이라고 봅니다.
예.
형입니다. 우리 한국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아,
그래서 이 다음 제가 봤을 땐 정상회담이 지금 막 서로 싸우고는 있는데 초반에 이제 서로 뭐 이쪽 저쪽 진통은 있지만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김정은이 미국을 가거나 트럼프가 평양을 와야 돼요.
음, 음.
그래야 면이 서요, 양쪽에.
잠깐만. 김정은이 미국을 가거나, 어, 트럼프가 평양을 오거나.
미국 백악관에 가거나 트럼프가 여기 오거나 평양으로 가거나.
야,
이야.
판문점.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야 면이 서요.
저는 후자로 가겠습니다. 후자.
예?
후자로 갈게요. 후자.
저는 판문점에 올 것 같습니다.
네.
판문점도 근데 똑같이 뭐 판문점이나 뭐.
음,
음.
평양보다는 판문점이 더 의미 있습니다.
아, 그것도 나쁘지 않아.
음.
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 아, 내가 거기까지 생각 못했네.
아,
중요한 사실이 있어.
음.
북한 비행기가 워싱턴을 날아가질 못해.
왜요?
없어, 비행기가.
아, 없어!
야, 그 정도 못 간다는 거예요?
없어요, 비행기가.
야.
싱가포르도 겨우 갔어. 아, 그거 중국 비행기 타고 갔잖아요, 싱가포르도.
아, 그러니까 수준이 안 되는 거야? 미국까지 갈 수 있는.
안 되죠.
야, 너무하네.
고려항공이 그게 안 되는데.
야, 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혹시 워싱턴으로 날아가면 이제 에어포스 원을 이제 띄워줘가지고 면을 세워줄 수도 있고.
아, 그럼 에어포스 원이
에어포스 원이 미국 대통령의 비행기니까.
그거를 평양으로 보내서 모시, 모시고 온다고요?
그렇죠. 김정은 좀 면 좀 세워주는. 그렇죠.
와, 씨부러.
와, 대단하다.
그러면 김정은이 서울도 좋잖아요.
우버야, 우버?
야,
혹은 이제 평양이나 판문점 와가지고 하는 것도 좋고.
어,
아마 둘 중에 하나가 될 거야. 또 뭐 어디 뭐 인도네시아 찾고 이러면은 그건 별로지.
아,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해서 트럼프 거래 기술대로 원스톱으로 해서 이제 가지 않을까. 근데 되게 이게 어려운 문제거든요. 칠십 년간 적대국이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앞으로 지켜봐야 되긴 해요.